마리아와 아이들.
안녕하지, 반갑지. 오늘은 프링글스 가져왔지. 너무 맛있겠지?
Green, green.
오, 크림. 뭐야? 내가 헐크로 변했잖아. 우와. 음. 오?
Oh yeah!
음. 아, 아우, 목말라. 야, 오! 오, 헐크 주스. 음. 아. 어?
Oh yeah!
음. 야, 다른 거 줘. 아, 빨리 줘. 오.
Red, red.
오리지널 red. 와. I'm Spider-Man. 음.
Oh yeah!
음. 어, 뿅. 오호.
Uh-oh!
음, 다른 거 먹고 싶은데? 야, 야! 어허.
짜잔!
Black, black, black.
와우, hot spice. 아, I need more hot sauce.
Uh-oh! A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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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줘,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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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오, 배트맨 주스.
Oh yeah! Hey!
이제 다른 거 먹어봐야지. 우와.
Blue, blue, blue.
음, smell good. 어?
Oh yeah!
음, 잘 먹었다. 나 안녕.